안녕하세요. 옴스입니다. 돌아오는 4월 10일 금요일까지 SK 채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미 SK이노베이션 그리고 하이닉스 그리고 매직 기준으로 해서 자소 작성법에 대해서 올린 바 있는데요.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놓칠 만한 사항들이 있을까 싶어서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필수 사항들 위주로 다시 한번 제가 확인해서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꼭 확인하시고 지원 시에 주의사항 한 번 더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남자 지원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군대 경험, 되도록이면 쓰지 않는 게 좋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. 어쩔 수 없다면 쓸 수도 있겠지만 되도록이면 쓰지 않는 게 좋다고 했고요. 하지만 장교 경험에 대해서는 좀 상대적으로 좀 완화된 식의 답변을 한 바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장교로서 어떤 협업이나 리더십을 발휘한 사례가 있다라고 하고 그것이 내가 생각했을 때 주어진 질문에 적합한 답변이라고 생각된다면 써도 무방은 하다라는 답변입니다. 하지만 뉘앙스 자체는 되도록 지양하면 좋겠다라는 뉘앙스였다라는 점 한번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, 최신 경험만 작성해야 되나 라는 질문입니다. 되도록 3년 이내 경험 위주로 작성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3년 이내에 주요한 경험이 없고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항목에 3년 이전의 경험이 더 적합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경험을 써도 상관은 없다라는 게 주요한 답변입니다. 하지만 되도록이면 최신 경험이 좋다라는 생각을 갖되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3년 이전 경험을 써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런 우선순위를 생각하시면서 접근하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. 자, 세 번째 질문은 우대 전공이 있는 직무는 꼭 우대 전공만 써야 되냐? 아니다가 정답입니다. 제가 오전에 SK 브로드밴드 관련된 영상도 좀 본 바 있는데요. 심지어는 데이터 직군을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와 관련된 지식과 배경이 없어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이나 SK그룹 자체는 기본적으로 직무에 대한 연관성보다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충분한 역량과 준비가 되어 있는 인재인지를 입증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자신 있게 써봐도 좋다라는 그런 스탠스는 기본적으로 취하고 있습니다. 뭐 얼마나 잘 써야만 붙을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는 다른 문제긴 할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입니다. SKCT 인적성 찍어도 되나? 안 찍는 게 좋겠다라고 뭐 박았습니다. 오답률과 정답률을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는 그대로 두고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되 그 정답률 또한 고민해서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현직자가 얘기했던 자소서 작성에 대한 팁 중에 하나 여러분들한테 따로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, 뭐 기본적으로 제가 동영상 올린 대로 질문에 적합한 여러분들의 경험을 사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작성해주는데 포인트를 맞추면 될 것 같고요. 되도록이면 회사의 사업 그리고 어떤 사업 전략 그리고 직무의 특성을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그 각각의 항목별로 배운 점들을 이 마지막 문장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연결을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. 이 부분을 부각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경험을 통해서 느낀 점을 토대로 나는 이 느낀 점들이 SK이노베이션에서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그런 식의 마무리 문장을 한 150자 이내로 작성을 해본다면 나의 경험도 제대로 쓰고 그 경험을 통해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바도 분명하게 인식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는 채용 담당자들이 설명했던 설명에 대한 내용이고요. 지금부터는 이 댓글을 통해서 이 지원자들이 질문했던 내용들 중에서 꼭 한 번씩 챙겨볼 만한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질문과 답변 핵심들 제가 다 붙여놨습니다. 좀 쉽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괄호 안에 질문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자발적으로 높은 세운 목표, 주변의 뭐 반응, 그것들을 어떻게 실천했는지 느낀 점, 이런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이걸 일일이 적어야 되냐라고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. 상당히 궁금한 부분일 텐데 제가 동영상에 설명했던 이 자소 작성법을 보시면 아마 답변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인사 담당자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이 다시 한번 꼼꼼히 파악해라. 뭐냐면 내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설명하는 게 이 보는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쉽게 작성하는 게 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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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소에 해당하는 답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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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변을 한다라는 생각보다는 거기서 요구하는 질문에 맞게끔 내가 높은 목표를 세우고 어떻게 그런 끈기 있게 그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했는지 그 안에서 느낀 점은 무엇인지가 잘 드러날 수 있게끔 그 흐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디테일을 잡아 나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요거는 제가 기존에 올린 바 있는 자소서 작성법 영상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두 번째, 작년 하반기에 지원했었는데 상반기 자소서 겹치면 어떻게 될까요? 라고 얘기했습니다. 답변은 분명합니다. 뭐 상관은 없는데 이왕이면 달라진 자소서를 쓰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좀 우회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왕이면 새로 쓰는 김에 고쳐서 제출하는 게 당연히 좋겠다라는 답변이겠죠. 자, 마지막. 이 소속 학교 기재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는데 인턴, 공모전, 학회 포럼, 뭐 기타 등등도 밝히면 안 되냐 이렇게 질문을 했고요. 자, 되도록이면 이게 꼭 반드시 언급해야 될 내용이 아니라고 한다면 드러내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소서 쓸 때 이 부분 한 번 더 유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회사명보다는 오히려 어떤 산업, 뭐 예를 들면 전자제품을 만드는 뭐 회사에서 어떤 뭐 예를 들면 설계 직군에 알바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면서 어떤 어떤 것들을 했습니다 라는 식으로 조금 이렇게 피상적으로 설명을 할 때 하더라도 그렇게 좀 접근을 해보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SK이노베이션 지원하시는 분들 요 핵심 내용들 반드시 꼭 한 번씩 챙겨가지고요. 틀림없이 여러분들의 자소서 잘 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